오늘 김정엽 전문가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 시장 어떻게 바라보셨을까요?
네, 오늘 시장은 그래도 좀 훈훈하게 잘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증시에는 그래도 좀 핫하게 좀 먹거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확실히 11월 장세와 확실히 좀 분위기가 좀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같이 또 매매하고 그다음에 많이 좀 챙겨갈 수 있을 만한 코스닥 위주의 장세 흐름들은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외인 순매수 수급들이 코스피에 많이 집중이 됐어요. 그래서 수치적으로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의 흐름이 좀 더 강하게 나오는 그림이었고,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코스피 종목들이 오히려 좀 빨간불들이 좀 더 많았죠. 오늘 삼성물산이라는 기업도 오늘 강하게 올라갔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던가 아니면 원전주 두산에너빌리티, 아니면 이제 삼성전자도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분위기를 좀 좋게 이끌어갔다라고 봅니다. 다만 코스닥 지수 안에서는 시총 상위 제약주들이라던가 아니면 2차전지 종목들이 오늘은 좀 쉬어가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고, 미증시 안에서의 흐름도 최근 들어서는 나스닥 생명공학 지수는 좀 조금씩 좀 꺾이는 그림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상승 흐름이 보다 좀 강력해지고 있는 느낌들이 또 눈에 보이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 증시가 하나둘씩 좀 따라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오늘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은 뭔가 좀 차별화된 그런 종목 장세가 좀 나왔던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뭐 다른 <clears throat> 흐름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로봇 섹터가 오늘 확실히 어제도 그랬고, 그다음에 어제 종가 흐름도 좋았고, 오늘도 이제 장 마감 때까지 로봇주가 좀 주도하는 그런 장세가 여전히 좀 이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맞춰서 지금 시장의 돈이 어느 쪽으로 쏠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시고, 확실히 지금 오늘은 코스닥이 아침장에 좀 약하긴 했지만, 코스피보다는 좀 덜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코스피가 보여주는 그림은 제 차트를 좀 놓고 볼까요? 코스피가 가고 있는 그림들은 확실히 좀 방향성을 다시 위쪽으로 상방으로 돌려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즘에 정부의 정책적인 이슈가 더해지면서 그동안에는 코스피 위주, 대형주 위주의 견인 장세가 뚜렷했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11월 말 들어서는 코스닥의 회복 속도와 그다음에 상승 속도가 굉장히 좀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전고점 돌파 이후에 지금 소화를 하고 있는 구간이고, 코스피가 일단은 방향성을 잡아줬기 때문에 여기서 코스닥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림들이 나오면은 최근에 조금 좀 조용했었던 제약주의 또 추가 회복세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기술주들 중소형 혹은 이제 지금 코스닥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로봇주들의 추가 상승, 이런 것들도 충분히 우리가 기대하면서 좀 좋은 먹거리와 그다음에 빠릿한 그런 상승률들을 불러다줄 종목들은 상당히 좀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뭐 이제 요즘 증시를 보면서 계속 좀 걸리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환율이 좀 쉽게 잘 안 떨어지죠. 그래서 오늘은 어느 정도 이제 장중의 흐름이 좋게 나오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환율이 낮은 수준도 아니고 안정적인 수준도 아닙니다. 다만 요즘에 금융당국의 개입과 그다음에 이제 환율이 이제 또 빠르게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또 이제 가속도가 붙고 외국인 수급들이 코스피랑 코스닥에 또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또 강한 상승 장세와 탄력 장세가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니까 우리 환율 흐름들도 계속 체크를 해보시고요. 빨리 좀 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증시에 또 힘이 더 실려주기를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진단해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안에서의 특징주는 어디가 있을까요? 첫 번째부터 가볼까요?
네, 오늘 많이 올라간 그림은 아닌데 우리 증시의 흐름을 보면서 계속해서 삼성전자의 눈치는 보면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SK 하이닉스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삼성전자는 오늘 그래도 아침장부터 계속해서 강세 흐름들을 유지를 했고요. 어제도 삼성전자가 3% 이상 올라서면서 확실히 좀 분위기는 좋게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삼성전자가 11월 달에 이제 AI 버블 얘기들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좀 힘을 못 쓰고 코스피를 좀 끌고 내려오는 그런 역할들을 했는데 요즘 들어서는 확실히 뭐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주가의 흐름 방향 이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요즘에는 삼성전자가 SK 하이닉스보다는 힘이 좀 더 묵직하게 실리고 있다라는 느낌들이 좀 들으시죠. 그래서 그런 그림들이 앞으로 이제 우리 증시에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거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더 나아가서는 지금 중소형 반도체 종목들이 좀 아직까지는 좀 선별적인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분위기를 더 강하게 끌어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계기가 삼성전자의 추가 상승으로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종가에서는 소폭 좀 밀리긴 했지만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10만 5천 원 부근에 또 다시 그 매물을 좀 잡고 매물이 좀 쌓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지속적으로 한 번, 두 번 두드리고 이제 또 주기를 좀 짧게 해서 세 번 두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가 다시 회복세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또 전고점 뚫으러 가는 속도는 확실히 불이 붙을 수 있다라는 기대가 저는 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이제 엔비디아 관련해서는 이제 SOCAMM2 관련 이슈가 있죠. 원래 SOCAMM 첫 번째 버전 안에서는 마이크론이라는 기업이 좀 한 발짝 좀 앞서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엔비디아가 이제 SOCAMM2로 또 이제 자꾸 전환을 하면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그다음에 이제 마이크론이 다 같은 이제 출발 선상에 이제 서게 됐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과거부터 이제 좀 많이 뉴스들이 나왔었는데, 오늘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SOCAMM2의 물량을 뭐 절반 혹은 그 이상 공급을 할 수 있다라는 뭐 이제 긍정적인 이슈는 계속해서 좀 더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구글 TPU 관련한 얘기들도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삼성과 하이닉스 HBM 2026년도에는 더욱 기대가 크다라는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뭐 시간의 저는 차이라고 생각을 하지, 결국에는 다시 한번 또 신고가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삼성전자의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삼성전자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지금 또 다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기분 좋게 잘 가지고 다시 한번 또 11만 전자 이상으로 올라가는 그림들을 기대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굉장히 기분 좋은 이야기 들려주셨는데 신고가 랠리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지금 자리 계속해서 우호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실 필요 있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주였고요. 두 번째는 어떤 종목일까요?
네, 오늘 급등 종목 안에서 그 로봇 섹터 안에 종목들이 많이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오늘 스맥이라는 종목도 상당히 강했고, 아니면 이제 뭐 링크솔루션이라는 종목도 뭐 상한가 터치도 나오고 뭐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뭐 스맥이 최근에 로봇주들의 순환매 흐름들도 상당히 좋았고요. 거기 안에서 개별적인 이슈가 더해지면서 오늘 추가 상승이 좀 더 강하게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스맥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여러 번 좀 강조를 드리고 주주비책에서 9월 달에 로봇주들을 소개해드리면서 가장 먼저 클로봇과 함께 꺼내들었던 종목으로 이제 기억을 하는데, 그때보다 주가가 요즘에 더 많이 올라가서 상승률이 좀 상당히 좀 높아진 그런 상황이죠. 근데 지금 스맥이 오늘의 급등도 그렇고 다시 한번 막 52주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요 그림이 뭐 확실히 강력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로봇주 전반적인 분위기가 확실히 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거기 안에서 개별적으로 좀 뉴스들이 더해지는 종목들은 더 급등으로 가게 되고 또 상한가를 가게 되기도 하고 이런 케이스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우림 PTS 같은 경우도 이제 로봇 섹터의 분위기가 좀 좋게 흘러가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정밀 감속기 내용들이 뭐 큰 이슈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하나씩 부각이 되면은 지금 섹터의 분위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런 좀 급등하는 사례들이 자주 좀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스맥은 뭐 공작 기계라던가 로봇 자동화 솔루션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 그런 업체인데, 과거부터 약간 좀 클래식한 그런 로봇 기업 중에 하나였죠. 최근에는 그 대표 CEO가 이제 그 자사 지분율을 확대를 한다라는 소식이 전달이 되면서 주가가 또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멘텀이 발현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회사 사람이 기업을 또 좋게 평가를 하면서 또 이제 자기의 지분이라던가 그 이제 주식 수를 좀 늘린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주주들 입장 안에서는 신뢰도가 더 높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뭐 좀 더 격렬하게 반응을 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뭐 사업 내용이라던가 앞으로 전망 이런 것들도 확실히 또 좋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로봇주의 순환매 차원 안에서 또 스맥도 추가적인 또 상승과 또 긍정적인 흐름들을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장에서 로봇주 그 안에서 급등한 스맥을 체크해 봤습니다. 자, 오늘 김정엽 전문가의 종목 AS 기다리고 있는데 수익이 잘 나네요. 파로스 아이바이오 최근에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32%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올랐어요.
네, 뭐 럭키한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40%대까지 수익률이 좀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여전히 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저녁에는 주주비책 방송에 나가서 이 AI 의료, AI 제약 섹터 이쪽을 또 열심히 설명을 드렸죠. 근데 파로스 바이오가 오늘은 아침에 또 음봉이 나왔다가 또 오후장 넘어서면서 또 위쪽으로 또 급등을 하기도 하고 8% 가까운 또 추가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열심히 또 수익률을 키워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화면에 나가고 있는 것처럼 제가 이제 정보방 안에서 히든 종목으로 가격 전략을 잘 잡아드렸던 종목이죠. 지난번 AS를 해드리면서 목표가는 일단은 또 달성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는 충분히 필요하지만 추가적으로 10,000원 이상까지 목표를 좀 해봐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오늘은 10,000원까지는 못 깼고요. 호가가 좀 몇 개 부족해서 9,960원 일단은 오늘의 이제 최고점이 됐습니다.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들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차분하게 분할 매도 진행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기에 좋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의료 AI 쪽 안에서 온코크로스라는 종목을 또 같이 그 이후에 이제 후속주로 제시를 드렸었죠. 제시드렸던 매수 가격의 범위가 상당히 좀 좋은 위치였기 때문에 어제 종가 관리, 그 다음에 오늘 프리마켓에서의 움직임, 그로 인해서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구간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훌륭하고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아침장의 분위기가 조금씩 좀 꺾이면서 상승분을 좀 반납하면서 마감이 됐어요. 아직은 뭐 빨간불이 잘 들어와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상승률이 조금 좀 덜해졌죠. 오늘 오전장에는 뭐 짧게 보시는 분들은 분할 매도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보기에는 좀 아까운 종목이라서 오늘 다시 좀 되물렸다 하더라도 충분히 더 기다려서 추가적인 상승폭을 기대해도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보고요. 목표가 달성이 될 때까지 한번 잘 가지고 계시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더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온코크로스도 홀딩 전략 세워주셨고 파로스 아이바이오 어느새 40% 이상의 수익이라고 하는데 역시나 우리 김정엽 전문가의 정보방 안에서 저희가 추가적인 전략들 안내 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잘 따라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AS 가볼까요? GC셀도 있고요. GC셀은 11%의 수익 중이고 나우로보틱스도 오늘장에서 잘 갔어요.
아, 네, 맞습니다. GC셀 먼저 차트 보면서 그 점검만 좀 해볼게요. 저는 오늘 GC셀을 좀 많이 쳐다보고 있었는데 27,000원의 종가만 좀 잘 넘겨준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슈팅이 좀 가까워지겠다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아쉽게 오늘 뭐 강보합 수준에서 마감이 됐고 오늘 뭐 추가적으로 힘이 튀어지지는 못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애프터마켓 안에서의 흐름도 한번 기대해 보시고요. 어제도 정규장 마감 이후에 또 힘이 좀 붙으면서 좋은 액션이 나왔으니까 이 27,000원을 종가로만 잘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지금 위쪽에 있는 매물들을 다 걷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저는 이제는 좀 급등 포인트가 조금 더 가까워지지 않았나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임이 나와주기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나우로보틱스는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우림 PTS를 준비했다가 그게 너무 많이 좀 올라 버려서 좀 대체 종목으로 그 제시를 드렸었던 기업이죠. 오늘 로봇주의 흐름들은 상당히 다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나우로보틱스가 만들고 있는 지금 기술적인 위치가 11월 달부터 뭐 여러 번 급등도 나왔고 계속해서 같은 지점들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윗꼬리가 아니라 몸통으로 갖다 붙이는 이런 액션들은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많은 로봇주들이 있고 급등하는 많은 종목들도 있지만 좀 덜 올라간 종목들을 보신다라고 하면은 요 나우로보틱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같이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clears throat> 여기 위쪽에 돌파하면은 시세가 좀 더 빨라질 수 있는 그런 위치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000원부터는 좀 매물 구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분할 매도를 진행하신다라고 하면은 25,000원 좀 접근하는 구간 안에서 부담스럽지 않게 진행을 해보시면 더 좋겠다. 이렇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C셀과 함께 나우로보틱스 우리 AS에 봤습니다. 자, 정말 수익 잘 주시잖아요. 그렇다면 오늘은 과연 어떤 섹터에서 그 히든카드를 전해주실지 궁금합니다. 어떤 섹터일까요?
네, 오늘 로봇주들이 너무 강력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봇주를 다시 한번 우리가 또 공략을 해볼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는 것 같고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또 로봇 시장인 것 같습니다. 우리 과거에 이제 클로봇부터 해서 또 좋은 결과치를 냈었고 최근에는 우리 정보방 안에서 같이 하셨던 분들은 우림 PTS로 또 상한가를 또 시원하게 때려먹는 또 좋은 기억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봇주들이 오늘 여전히 뭐 강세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같이 보셨던 스맥도 마찬가지였고, 뭐 이렌시스라던가 TNS 로보틱스라던가 아니면 링크솔루션 이런 종목들, 오늘 로보스타도 두 자리 이상의 상승률을 장중에 좀 뽑아주면서 확실히 로봇주는 살아있다라는 임팩트를 좀 보여줬죠. 그래서 확실히 현 시장 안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가 로봇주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로봇주가 올라가는 이유들은 뭐 단순한 것 같아요. 많은 빅테크 기업들, 뭐 엔비디아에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뭐 LG, SK, 현대차, 삼성까지 해서 뭐 대규모 투자 계획들을 발표를 했고, 그다음에 그게 이제 뭐 대통령이랑 같이 한 자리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좀 발표들이 나왔지만 그 안에서 확실히 로봇, 그다음에 physical AI에 관련된 내용들이 확실히 임팩트 있게 강조가 됐다라는 점 안에서는 확실히 지금 시장 안에서 많은 글로벌 국가들이 로봇 상용화, 휴머노이드 상용화를 위해서 경쟁하고 또 적극적인 투자를 펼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또 코스닥 활성화 정책들이 또 보여지고 하면서 이제 코스닥 안에서는 가장 강력한 업종이고 강력한 테마기도 한 그런 로봇주들이 더 뛰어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그 양적 긴축을 종료를 했고요. 12월 달에 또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성장 섹터인 뭐 제약주라던가 아니면 로봇 산업 분야 이런 것들은 추가적으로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만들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주가 과거에는 이제 뭔가 좀 꿈과 희망만 안고 그러니까 앞으로 미래는 이제 4차 산업혁명이 나오면 로봇이 지배를 하는 시대가 온대 이런 기대감만 가지고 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상용화가 가까워지고 또 많은 로봇 그 대기업들이 로봇을 이용하는 그런 사례들이 나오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걷어들일 수 있는 매출액이라든가 아니면 영업이익의 성장 이런 것들이 좀 기대감이 좀 가까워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로봇 섹터 안에서 LG전자가 또 지분 투자를 하고 준비를 하면서 제2의 로보틱스가 될 수 있는 활약을 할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웨어러블 시장, 웨어러블 로봇 시장 안에서는 확실히 임팩트가 있는, 그다음에 매출액을 또 잘 찍어내고 있는, 그다음에 시장에서 글로벌 입지를 좀 키워가고 있는 그런 핵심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봇주들은 지금 뭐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기 때문에 기술적인 포인트가 만들어진 종목들이 자기 순환 차례가 되면은 사소한 모멘텀, 그다음에 명분을 가지고 또 급등하는 사례들이 많이 나오죠. 이 종목의 차트 흐름들을 보면은 마지막으로 또 이제 매물 구간을 소화하고 있고 흔히 말하는 뚜껑 열려서 가속화될 수 있는 상승 맥점 위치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기에 딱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보방 통해서 종목명과 그다음에 전략까지, 그다음에 가격 흐름들까지 다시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카드는 로봇 안에서 주신다고 하십니다. 확실히 이번 주 들어와서 메인 섹터는 로봇인 것 같죠. 로봇이 다 잘 가다 보니까 어떤 종목 잡아야지 더 고민이 커지는 시점인 것 같은데요. 이럴 때 우리 김정엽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서 큰 수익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으로 오시면 오늘의 히든카드 종목을 알려주신다고 하십니다. 이 정보방 안에서 가격 전략까지 저희 안내 드리니까요. 들어오셔서 우리 전문가님과 함께 가시기 바랄게요. 자, 여기서 김정엽 전문가와 또 인사해 볼게요. 전문가님 고맙습니다.